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네. 이게 재수가 없지? 잠깐만. <laughs>
자, 하나를 사랑해주시는 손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찐의한수가 드디어 시즌2로 돌아왔습니다. 하나가 되었다. 하나가 되었다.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은행과 함께하면서 너무 재밌었는데 이번에 하나금융그룹이 또 이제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하나금융그룹 관계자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왜 할 건 다 해요. <laughs> 아니, 길에서 명동에서 하나금융그룹과 함께 즐거운 시즌2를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정말 세상에 너무나 많은 고수들이 있잖아요. 우리 고객분들께 드리고, 예, 아, 예. 이게 하나금융그룹이다 이거야. 예. 이번 시즌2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찐의 고수를 만나러 가시죠! 용이야, 형 갔다 올게. 그래, 그래. 아하, 잠깐만. 카드! 포커? 포커입니까? 오늘 포커예요? 근데 나 포커 아예 관심이 없는데?
근데 약간 친분이 있다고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내 주변에는 카드 만지시는 분이 없는데? 난 아는 카드라고는 하나 카드밖에 없어요.
그 약간 힌트 드리면 오늘 날짜.
녹화일 기준으로 7월 22일. 지금 시간이 2시. 아, 걔예요? <laughs> 아, 2등에서 1등이 된 남자. 대한민국 포커 넘버원 우리 홍진호 씨가 나오는구나. 진호야, 어딨어? 콩! 콩!
안녕하십니까.
아, 콩! 아, 콩!
안녕하십니까.
아.
야! 이 정도 잘한 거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뭐 전 프로게이머이자 그리고 이제 포커 플레이어로 활동하고 있는 홍진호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야. 고수가 많죠. 고수가 많아. 최근에 또 저랑 많이 부딪혀요.
사실 제가 베가스 갔다가 엊그제 왔는데 베가스 가기 전에도 마지막 촬영했던 게 형이랑 같이 했잖아요.
아, 진짜 대회.
<laughs> 그래서 저는 형을 좀 뭔가 자주 보는 것 같은 거야.
다음 출장은 어디예요, 이제?
고민 중인데 사실 뭐 가까운 좀 아시아권을 갈 수도 있어요. 뭐 대만이나 뭐 그런 데 갈 수도 있고, 아직은 저도 지금 오자마자 또 지금 육아를 담당하고 있어가지고.
묻지도 않은 얘기를. <laughs>
아, 육아라는 성스러운 지금 단어를 얘기했는데 지금 너무
아니, 해외에서 저기 왜 경기할 때 가장 신경 쓰는 게 뭡니까?
짧은 기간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3주에서 한 달 있다 보니까
자, 한번 나가면은 최소 3주에서 4주 신경 쓸 게 정말 많겠어요.
많죠. 많아가지고 많이 좀 손이 많이 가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 홍진호 씨처럼 해외 많이 가는 사람들한테 딱인 바로 트래블로그 카드가 있다 이 말이야.
그 엿다가 넣고 쓸 수 있는 거예요?
58종 통화 무료 환전이에요.
아, 그럼 어디서든지 거의 다 쓸 수 있는 거네.
58종. 세계 무료 환전에 모바일 환전도 가능하니까.
몰라서 그렇지 알면은 이제 다 쓰겠다.
그렇죠.
네, 저도 실제 이거 써야 되겠네요.
우리 여행 유튜버분들 적극 추천합니다. 오늘 근데 무슨 곳으로 오신 거예요?
오늘이요? 오늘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포커페이스.
레이디 가가요?
<laughs> 레이디 가가라고? 아, 포커페이스라는 게 기본적으로 실력도 중요한데
포커페이스 고수가 맞다.
저는 확실하죠. 예.
포커페이스는 약간 저기 뭐야, 이렇게 약간 표정 변화가 없어야 되거든요. 예.
무표정이고 대면하고 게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상대방의 이제 페이스를 보면서 약간 이제 추론을 가능하거든요.
아. 평상시 때 그 게임할 때 그 표정 좀 한번 지어줘요.
경기한다. 딱 두 장 들잖아요. 딱 들고 딱 했어.
쫄린 것 같은데.
아, 어처구니가 없네. 웃겨 지금? 잠깐만. 아, 이게 왜 웃겨 지금?
아니 근데 홍진호 씨가 예전하고 지금 많이 달라진 게 안검하수를 했어요.
아니 그걸 왜 얘기하냐고. 자, 쓸데없는 TMI를 왜 하냐고요.
쓸데없이 돈 들였으면 알려야지.
아니.
야, 돈 들였으면 알려. 자, 진짜 이제 찐의한수를 배워봐야 되는데 포커를 또 안 보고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아, 그렇죠.
멋진 거 좀 보여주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있죠? 뭐 하는 거 있죠?
사실 근데 이런 거는 프로가 하진 않고 거의 딜러들이 많이 하죠.
아, 들려드려?
예, 근데 사실 포커 플레이어들은 뭔가 외형적으로 멋있게 막 이게 보여줄 수 있는 게 없어. 우리도 섞을 때 그냥 남들 섞을 처럼 이렇게 섞거든요. <laughs>
이게 또 포커 플레이어한테 <laughs> 이런 걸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딜러분이 계세요.
아, 진짜요?
네, 텍사스 홀덤 진행 딜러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불렀어야지. 이거 괜히 했네 이거 지금.
딜러분! 아, 딜러분이 카드 섞기. 어떻게 섞는 거를 지금 보셨죠, 아까? 아까 킥킥 대시던데.
근데 딜러들은 되게 잘해.
아, 이런 거구나.
예, 이런 것도 약간 좀 세심한 컨트롤 필요한 건데, 예.
아, 이런 거구나.
이런 것도 약간 좀 세심한 컨트롤 필요한 건데.
아.
예. 텍사스 홀덤은 카드 두 장으로 게임하는 겁니다. 내 카드 두 장이랑 바닥에 깔린 패랑 공용으로 이제 섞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족보를 만드는 게임이고요. 자, 세 장 깔렸죠? 이때가 이제 flop 체크할 수 있고 레이즈.
여기 있는 것 중에 하나를 내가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못 가져가요.
여기 있는 걸 어떻게 해요?
갖고 있어 그냥 계속.
아니, 교환하는 건 줄 알았어요.
아, 그만을 왜 해요? 그냥 두 장 가지고 이거 가지고 족보를 만드는 거예요. 예.
족보, 알았어요.
여기서 콜려서 딱 배팅 끝났잖아요. 한 번 더 다음 구간 넘어갑니다. 이제 턴. 한 장 더 보여줘요. 굿쪽 났죠? 이 상황에서 한 번 더 배팅.
그러니까 베팅이라는 게 여기 있는 거하고 여기 있는 거하고 어떤 연관성을 찾아야 돼요?
혹시 족보 몰라요?
뭔 족보? 무슨 족보를 얘기하는 거야? 지금 잠깐 좀 배워봤지만 포커페이스 고수잖아요.
네네.
그리고 당신이 진짜 고수인지 저희가 검증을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포커페이스 고수에게 이 게임만한 게 없어요.
포커페이스. 포커페이스.
저 Call My Name, 네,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알겠습니다.
각 플레이어들은 제시어를 부여받으며 이때 본인의 제시어는 볼 수 없습니다. 플레이어들은 서로에게 질문을 해서 각자의 제시어를 맞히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아, 오늘 저기 컨셉이 굉장히 좋습니다. 프로 포커 플레이어와 함께 이 포커페이스의 기술을 배우다. 역시 하나. 아? 서로의 제시어를 확인해 주십시오.
일단 첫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 네. 요분 살아있는 사람인가요?
인물인가요?
지금 그건 대답인가요? 질문인가요?
살아 계시죠?
살아계신가요? 예. 아, 네.
예, 저도 질문할게요. 사람인가요?
사람이죠. 네.
좋습니다.
네, 사람입니다. 지금 이 공간에도 있습니까?
있을 수도 있고.
아, 뭐야 이거!
<laughs> 자, 포커페이스, 포커페이스.
아, 포커페이스입니다.
예.
예.
이곳엔 있지 않습니다.
이곳엔 없어요. 뭐 또 들어오세요. 예.
아시안입니까? 북유럽 사람입니까?
날카롭네요. <laughs>
<laughs> 아니, 왜 감탄을 하세요? 예, 자, 아시안.
아시아 사람입니다.
아시아 사람이요?
아시아 사람. 그럼 형보다 나이가 많아요, 적어요?
아, 저보다는 많으시니까. 자, 이분 위인입니까?
그렇게 일단 흥분하는 거 버려야 돼요.
아, 그래요? 미안합니다. <laughs>
너무 흥분해서 안 됩니다, 우리가. 말려. 아닙니다. 외인 아니에요.
위인이 아니에요?
외인 아니에요. 아, 어렵다, 이 친구.
자, 딜러님, 힌트 하나씩만 주세요, 힌트.
자, 그러면은 서로 힌트 하나씩 교환해서 드리고요.
제가 먼저 드릴게요. 개그우먼.
세게 좋습니까?
이거 완전 세고 딱 들어도 판단이 안 돼, 지금?
와.
와, 이거 세게 두 번이나 물어본다.
제가 배우기로 했잖아요.
아, 그만큼 맞춰서 주세요.
예, 좋습니다. 개그우먼?
네.
알겠습니다. 콜라 중독자. 콜라를 진짜 좋아해.
정답!
정답.
워렌 버핏. 워렌 버핏.
정답입니다.
아이씨! 자, 정답! 이수지.
오답입니다.
아, 뭐예요?
와, 쉽지가 않네.
뭘 워렌 버핏을 어떻게 알았어, 근데?
저는 콜라 중독이라 하니까.
야, 그 콜라만 가지고 딱 알아버렸네. 우리 저기 홍진호 씨하고도 지금 대결을 좀 해보니까 이게 확실히 홍진호 씨도 뭔가 자기만의 그 스타일이 있고 확실히 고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있죠. 예. 맞아. 예. 근데 전반적으로 보니까 프콘 형이 근데 게임 자체를 못하진 않아요. 형이 기본적으로 일단 too much talk라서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서 은근히 본인이 자기도 모르게 TMI를 뱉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약간 좀 조심해야 돼.
오히려 너무 말을 많이 하지 마라. 나는 그런 얘기죠. 가끔씩 제가 이제 흥분을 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너무 얼굴에 티가 난대. 이런 얘기를 듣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게 은근히 많아요. 많은데 그 순간 상황에 따라서 나만의 버튼을 만드는 거예요. 예, 버튼을 만들어서 모든 거를 약간 좀 기분이나 이런 텐션을 다 낮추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만 막상 하다가 막 사람들이 막 웃고 장난치고 하면서 제 분위기가 깨져요. 깨져가지고 내가 좀 가벼워지는 순간 또 실수가 생기기 때문에 포커 보면은 근데 하나 장점 하나가 있는 게 본인의 그런 장점과 단점을 잘 알고 있어가지고 못하는 걸 잘 안 하려고 하잖아요.
그럼. 예, 메타인지. 메타인지라고 하죠. 그걸 잘해야 돼요.
메타인지.
그러니까 요즘 내가 대세 MC예요.
네, 맞아, 맞아. 메타인지.
메타인지 잘해야 돼요. 당신은 대세 포커 플레이어고 대세끼리 만났습니다.
그거 확실하죠.
당신은 대세 딜러고요. 이 종로 바닥을 휩쓸고 있는. 좋습니다. 자, 열심히 배운 포커 페이스력을 발휘할 이제 본격 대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대결은 뭡니까?
1대1 인디언 홀덤입니다.
1에서 10까지 적혀있는 카드 2세트 총 20장을 준비합니다. 플레이어는 라운드마다 한 장의 카드를 지급받은 뒤 이마에 붙인 채 상대방의 카드를 확인 후 자신의 카드를 유추하며 베팅합니다. 높은 패를 가진 사람이 베팅된 바둑알을 가져가며 상대의 바둑알을 모두 가져오면 승리합니다.
뾰롱!
또로롱.
아. 일단 뭐 본인 액션 나오세요.
죽을게요. 첫 판은 죽을게요.
겁먹은 모습을. 와, 높은가 보다.
죽어야 되는, 마음은 죽어야 되는데 분량 때문에 일단 갈게요. 자, 마음은 죽고 싶은데 이번 판은 죽어야 되는데 하나 갑니다.
아, 포기하셔도 돼요. 예. 하나 가나요?
예.
나 이거 되게 무서워하는 액션 보였잖아요. 진짜 같아. 진짜 같으니까 한 번 더 어려운 상황을 줄게요.
예?
하나 받고 하나 더.
죽을게. 죽어야 될 것 같은데. 에이, 몰라.
오픈해주세요.
영상해봐.
하나, 둘, 셋. 아, 3이네. 아.
나 뭐야?
1입니다, 1. 1입니다. 아. 야, 이거 혹시 약간 지금 연기하신 건가요?
예.
오, 좀 괜찮았어요.
발전했어요?
괜찮았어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왜냐면은 두 번째 게임 합니다.
뭐야, 몇 개 남았?
자, 하나, 둘, 셋.
아, 저거 맛있어 보이는데. 아, 저거 달콤해 보이는데, 저거.
제가 일단 액션 먼저 하니까 두 개 가겠습니다. 딱 두 개만 먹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어떡할까요? 어떡할까? 자, 우리는 one spirit, one team! 자, 여러분, 아, 두 개 받고 하나 더.
폴드 하겠습니다.
오, 야, 대박!
자, 됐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갑니다.
하나.
베팅하겠습니다.
받고 하나만 더 갈게요, 하나만.
하나 받고 하나 더요.
네. 제 카드가 2예요? 저 하나만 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2네.
재수가 없는 게 아니라 이거 뭐 게임에서 나랑
이게 재수가 없지? 잠깐만.
예. 아니 지금 배운 대로 다 하고 있어요.
촉이 있네요. 네. 아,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올인하겠습니다.
올인이 몇 개예요? 올인하겠습니다. 올인하겠습니다. 아, 이번 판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데 잠시만 기다려봐. 아, 그래! 이게 있었지! 내 비장의 카드! 바로 제이드클래식 카드다. 이 카드로 말하자면 일상이 프리미엄이 되는 제이드클래식 카드지. 프리미엄 바우처 혜택 배팅! 스타벅스 50%, 택시 50%, OTT 구독 50%까지 하나머니 적립되는 혜택이라고. 전세계 공항 라운지 무료 입장에 국내외 가맹점 최대 1.5% 하나머니 적립 혜택까지 올인이다! 이 영광을 하나카드 제이드클래식 카드에게 돌립니다. 제이드, 놓치지 마세요.
아니, 이만 나와 자꾸.
야, 아니 올인을 왜 하는 거야?
아, 지금 칩이 부족해가지고.
자, 저 집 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종 승자는
데프콘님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자, 우리 또 오늘 또 도움 주신 우리 딜러분께도 다시 한번 또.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민지 씨 고생 많이, 많이 하셨어요. 예. 자, 어쨌건 이것도 대결이니까 저희가 그래도 마지막까지.
네네. 아, 또 뭔가 있나요, 마지막까지?
자, 준비된 소품 돌아와 주세요.
아.
자, 일단 만지지 마시고요.
아우, 갖다 버려, 이거. 아우.
야?
뭐 이렇게 세게 탔어? 아우, 씨. 너무 세다. 아우.
찐의한수 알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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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제발 알려주세요.
찐의한수 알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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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알려주세요. 제발 알려주세요. 제발 알려주세요.